뭐야?
디스코드 들어왔어요.
밀착 취재 뭐예요?
근데 내가 배경 보고 있어 빨리 지금. 그리핀
유빈 씨 연결해 주실래요?
네?
끝내시네.
감독님 침투돼 있죠? 아 그러면
저는 왜 리헨즈가 바탕화면
몰라 이거. 진짜 제발 그러지 마.
형 왜 이렇게 자기애가 강해?
난 나를 사랑해.
그건 알겠어.
씨브이맥스 상황 보고 있는 겁니까?
씨브이맥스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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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맞아요. 약간 빠져 있어야 돼.
상황 완전히 놓치고 있습니다. 아
뭐야, 다 보고 있는 거야?
뭐야, 뭐야 다 보고 있는 거야?
어디 가는 겁니까 씨브이맥스?
내 꿈이 저기 있다. 감독님 지금 팔 년 후의 미래예요?
삼스타디움.
재호 형 집 가가지고 뭐야 다 보고 있는 거야? 우리 가서?
아니, 안
진짜 감독님처럼 될게.
그냥 행복하시죠 자.
감독님처럼 될게.
로봇 버거 갖다 주세요.
네, 화면 넘기겠습니다.
배 벅벅.
삼, 이, 일.
그럼 이번 리라에서 좀 경기하면서 인상적인 선수가 누구일까요? 네, 바이퍼 선수.
도인비.
도인비! 오케이. 왜 도인비 선수예요?
아, 판테온 킹.
저는 네, 페이커 선수가 좋습니다. 일단은 <clears throat> 그냥 어, 잘 뭐라 그러지? 그냥 좀 뭔가 신비해서 좀 인상 깊습니다.
저는 소드 선수가 좋습니다.
왜요?
진짜 지옥이네.
왜요?
어이가 없네.
이유를 말해.
이유가
좋아하는 이유가 어딨어? 그냥.
와.
아, 그냥이요?
설레네.
어, 저는 딱히 인상 깊었던 선수는 없었는데 그나마 뽑자면 도인비 선수인 것 같아요.
저도 도인비 선수가 가장 인상 깊어요. 그 인터뷰 때 엘피엘 짜요? 이렇게 한 게 제일 인상 깊었어요.
소드 선수는 좀 이제 말을 잘하시니까 심판하시면서 해설하시는 걸로.
부럽다.
야.
와, 부럽다.
일단 저희 타잔 선수와 바이퍼 선수 가위바위보.
플레이하는 것보다
둘 중 하나 선수 고르셔서 하시면 됩니다.
근데 누구 뽑아?
然后现在就是说
당연히 나잖아.
我们的速度选手对，现在 K
근데 내가 시오 형 카오스로 그냥
가위바위보.
我们的 Viper 赢了，
근데 이래서 누구 뽑을지도 모르잖아.
도끼오는 인연이지.
어, 도끼온데.
재미없잖아.
이거 뽑아서 일부러 진 다음에 심판이
对，然后他说我觉得。
Round one.
<laughs> 어허.
<laughs> 아, 좋네.
타잔.
아.
전멸 예측.
어.
어, 지겠는데?
어, 뭐야. 이- 이기나, 설마?
가만히 있어봐.
아이, 진짜 뭐해. 진짜 뭐해.
아!
어,
뭐야! 아니, 전멸
아이, 진짜, 진짜 뭐해.
전멸 예측 그만해. 어, 나이스.
아, 뭐야! 전멸 왜 안 써?
타잔 나와 있어, 이제 카서스 하게.
어, 진짜 못, 진짜 못한다.
집 갔다 와.
십 초에
어.
십 초?
시작하래.
아니, 십 초라니까.
아, 시작해. 아, 먼저 시작해요.
아, 답이 없네.
그런 거 없어.
시작해, 그러면.
카스, 카스 하고 우리.
카스 잡아, 카스 잡아, 카스 잡아.
봐줄게, 봐줄게.
아이, 뭐, 뭐해, 뭐해.
아이, 깜짝이야!
나와! 나와!
뭐야!
나와! 아이, 뭐해!
야, 야!
아이, 나가! 뭐해! 아이, 치명타 떴어! 아이, 아이, 뭐해! 아, 치명타 떴다고!
아, 리헨즈 해설해. 아, 리헨즈 해설해.
아, 진짜 뭐해!
리헨즈 해설해, 그냥.
리헨즈 해설 당첨이다 이거.
아, 백이십오 달았다고, 데미지.
아, 치명타 뜬 게 개오바네.
반칙해, 이거. 반칙해로.
나이스. 잡아, 그냥 치명타 속도.
아, 아니, 너, 아, 이길 수 있어, 이길 수 있어. 나이스.
어, 어, 뭐 이렇게 세 저거.
알 빼놨다.
감히, 감히 티모, 티모 따위로?
끝났다.
나를? 절대 안 되지.
아, 잘 좀 해줘. 아, 재미가 없어. 재미가, 보는 재미가 없어. 어, 아, 나 인터넷 튕겼는데? 아, 나 인터넷 튕겼다.
<laughs> 아이,
어떡해.
아, 뭐해, 아.
뭐해!
아, 인터넷.
심판 때리면 반칙이야.
아, 진짜 개해봐야. 아.
진짜 튕겼어?
아, 심판 때리면 반칙이야.
아니, 당연히 아니지, 이 자식아.
진짜 왜 저래? 정말?
나이스.
그러지 마.
어, 갑자기 왜 저래.
아니, 밸런스 좀 맞추자, 어?
아니, 심판 이상해. 어? 심판이 아닌데, 이거?
아, 나 심판, 심판.
무뱅.
잡았죠? 나이스, 우리 팀.
아, 근데 형 뭐해?
아, 나 심판 지키려고.
나이스. 심판 지켰네.
진짜 뭐, 뭐지?
어, 잘 지키는데요? <laughs> 그죠? 야, 플러스 일 점.
<laughs> 나이스.
그리 같네.
심판, 심판한테 매력을 어필해야지.
<laughs>
아, 칼리스타 죽여.
나이스, 나이스.
오, 칼리스타 뭐야?
진짜 뭐해, 형!
<laughs>
<laughs> 아니, 같이 죽자고. 너 혼자 죽는 걸 못 봐.
진짜 인간이야, 형?
아니, 아니, 둘이 할만, 할만한데?
정말?
아니, 여기 와드 박아놨네.
아, 진짜 뭐해, 이 사람!
아, 나 심판, 아, 심판, 나 죽이지마.
너네, 너네 심판 건들면은 심판 화낸다?
죽이마, 너네. 아니, 너네 뭐해?
너네 끝났어, 이제.
이 대 삼 하던가.
옐로우 카드.
이 대 삼 하던가.
이 대 삼 하면 그냥 이기지.
어, 이 대 삼?
어, 이 대 삼 하던가.
어, 쟤 미쳤네.
어? 안 해, 우리가 안 해.
어, 심판이 들어가니까 게임이 안.
심판을.
심판을, 심판을 화나게 하면 안 되지. 근데 나, 아, 봐, 아, 봐주던가.
심판, 심판 봐도.
나 봐주던가. 나, 나 화, 나 화나게 했어? 나 화나게, 와, 오케이.
타릭 엔딩해, 빨리.
아, 또 이겼다.
아, 쉽네.
아, 좋구나, 전판.
<laughs> 또 이겼다, 뭐야.
아, 이기는 게 익숙해서. 음.
봐줬다.
그냥
너 전에.